영어 사용자를 위한 한글 성서 낭독 233번째 시간. 민수기 29장 33절. 그 소제와 전제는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수효, 수, 숫자, 허수, 분수, 액수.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수효, 수, 숫자, 허수, 분수, 액수. 34절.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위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35절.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36절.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7마리를 드릴 것이며. 37절. 그 소제와 전제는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38절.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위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39절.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위에 드릴 것이니라. 40절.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30장 1절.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2절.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3절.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 있다고 하자. 4절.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5절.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6절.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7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8절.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9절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10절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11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12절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부녀를 사하시느니라. 이렇게 오늘도 우리는 20개의 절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20개의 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